천부경. 천부경 여든한 자는 땅에 내려온 하늘의 마음이다. 우리는 누구이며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가? 천부경은 우리가 돌아가야 할 본래의 마음자리를 나타낸 영혼의 지도이다. 여든 한자로 이루어진 부호 속에 우주의 생성, 진화, 창조, 소멸의 원리와 우리 영혼의 여정이 수리로 표현되어 있다. 천부경의 의미는 지식이 아닌 에너지를 통해 몸과 의식에 각인된다. 여든 한자 각각은 글자가 아니라 에너지이다. 우리 생명의 근원은 기이며 기는 빛과 소리와 진동으로 존재한다. 문자적인 해석으로 천부경을 이해하려 할 때 화석화된 글자와 자기 자신의 관념을 만날 뿐이다. 기를 통해 생명의 실체를 몸으로 터득한 사람에게만 천부경은 그 진면목을 드러낸다. 천부경의 뜻이 내 몸과 마음의 설이어 하나 될 때 내 영혼의 연금술적인 변화가 일어난다. 내 마음이 하늘과 통할 때 나는 천지부모를 얻는 것이요. 천지를 상속받은 천손으로 새롭게 태어난다. 많은 경전이 죽음 뒤의 세계를 이야기하나 천부경은 태어남에 대해 이야기한다. 천부경 안에 우리 영혼의 탄생과 성장, 완성에 이르는 천화 비결이 담겨 있다. 많은 경전이 신에게 빌어 복받고 극락가는 이야기를 담고 있으나 천부경 안에는 섬겨야 할 신도 없고 교리도 없다. 천부경은 신앙의 차원이 아닌 깨달음의 차원이다. 천부경은 인간이 곧 하늘이 되는 신인 합일의 법을 전하는 경전이다.
천부경의 법은 천지기운을 믿는 이에게는 놀랄 만큼 쉽고 간단하다. 믿음이 있는 이에게 법을 전하면 그 법은 살아있는 법이 되지만 믿음이 없는 이에게 전한 법은 또 다른 갈등만 일으킬 뿐이다. 깨달음의 암호를 해독하는 열쇠는 바로 우리 마음이다. 하늘을 감싸 안을 만큼 넉넉한 한 마음이 있다. 우리는 이미 천부경 속에 있다. 우리는 천부경이다. 천부경적인 삶을 살 때 우리는 참사람으로서 본질의 삶을 사는 것이다.